어? 아우! 오! 와우! 뺨! 콩천 실력 뺨! 잠깐, 나 음료수 없어, 나 음료수, 나 음료수 없어, 나 음료수 없어! 음료수 없어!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어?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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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Somebody fucking help me!
Fuck this shit, I'm out.
아!
Fuck this shit, I'm out. No thanks. Don't mind me. I'ma just grab my stuff and leave. Excuse me, please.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실험하게 생겨서. 어? 야, 사운드 뭐야? 어? 씨용! 앙! 꽁킬띠? 일로와. 꽁킬 개꿀띠. 어차피 나오게 돼 있어. 얘 지금 여기서 창문 보고 있네.
Two hours later.
여기 왜 부들부들 떨어? 조심히 나가겠습니다. 어?
What the fuck are you doing, man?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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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뭔, 씨, 이 새끼. 아, 안 기본띠, 아. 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콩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급히 확인해볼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UAZ, 유에이제트죠? 자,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이런 식으로 얘기가 있는데 이 레벨이 천으로 덮인 거다. 아니다! 철로 만들어진 게 이 레벨 유에이지다 라는 설이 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 바로 만들어보겠습니다. 만나시죠! Let's go! 자, 뒤통수 쐈을 때 어, 피 다네? 방탄 피, 방탄 피 달구연, 앞유리 빵! 피 달구연, 옆유리 피 다네요. 자, 그리고 천으로 해볼게요.
아하.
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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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뭐야? 야, 이게 제일 좋네! 저거 총알 안 막아주네, 뒤에. 잠깐, 머리 위에도 막아주나, 그러면? 오케이, 완벽하게 가려주고. 빵! 빵! 아, 여기가 뚫리네! 위에가 뚫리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자, 결론 내겠습니다. 이 레벨, 아, 이 레벨 UAZ, 삼 레벨 UAZ, 솔직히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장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천은 뒤를 좀 가려주는 것 같아요. 와, 뒤를 좀 가려주기 때문에 그나마 쏠 때 뒤에서 잘 안 보이는 장점? 하지만 머리 위에는 안 되네요. 머리 위에를 막는 거에 대해서는 철로 된 게 좋은데, 대신 뒤에서 예를 들어 통곡이다 같은 경우 뒤에서 맞을 때 약간 맞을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오케이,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어, 붙어 붙으면 안 돼요.
아, 박쳤다. Nice!
대가리 한 대 맞춰.
야비루.
확인.
사 대 삼, 사 대 삼.
한명 S 나무, 통나무 쪽.
와. 두 대.
너무 아파.
형쪽으로. 한 명 기절.
연막 뿌리고 저 이거 통나무 붙을게요.
한 명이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 어머! 와, 팔 맞았어. 다행이다. 이거 나 일, 일 컷 빨려서 씨. 몸통 맞으면 기절이다.
내, 내 앞나무, 내 앞나무.
내 앞에.
아, 뭐해.
형, 내 앞에 last.
Last, last.
Nice. 한 마리 더. 뭐야?
걔랑
나무 뛴 거 같은데?
어이구. 저기 있네. 앞쪽 붙는다, 붙는다.
쏜다.
아헤!
아!
짜오니 마비야! 짜오니 마비야! 아헤! 아, 개깜이다. 바이바이.